안녕하세요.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 오늘은 자연산 두릅을 어, 손질해서 어, 데치는 거를 한번 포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손으로 카메라 잡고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든데요. 어, 카메라를 놓고 다듬어서 하는 걸 일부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시간을 단축하기 위하여 이렇게 소금을 한 줌 넣고 물을 끓이면서 다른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소금을 좀 넣고 물을 끓여야 물도 빨리 끓고 좋죠. 이렇게 다듬어서 굵은 부분을 열십자로 이렇게 쪼개줍니다. 그래야 익기도 잘하고 나중에 먹을 때 찢어 먹기도 좋죠. 이렇게 열십자로 딱 쪼개주면은 익기도 잘하고 나중에 먹기도 편합니다. 예쁘게 다듬었죠. 자, 이제 데치기 전에 차가운 물을 다라에다 받아놔야죠. 그래야 데쳐서 바로 차가운 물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운 물부터 준비해 놓고, 자, 이제 끓는 물에 한 손으로 잡고 하려니까 힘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아랫부분부터 끓는 물에 잠구, 잠궈야 그거 먼저 익죠. 그러면 뭐냐, 위에까지 같이 넣어버리면은 위에는 죽이 되고 밑에는 덜 익기 때문에, 덜 익으면은 이게 뭐냐고 장이 안 좋은 사람은 설사합니다. 이 개두릅이나 이 땅두릅은 이렇게 그냥 좀 먹어도 되는데, 이, 이 참두릅은 그 생으로 먹으면은 설사를 합니다. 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장 청소하기에는 참 좋죠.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음, 밑부분이 어느 정도 익으면은 이제 위에 부분도 물에 잠겨주면 됩니다. 항상 제가 해오면은 어, 집사람이 따듬어서 집사람이 데쳐주는데, 오늘은 집사람이 운동 가고 없어서 제가 시들기 전에 한번 따듬어서 삶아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약간 덜 삶으면은 설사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좀 완전히 좀 삶는 편입니다. 그 저는 또 괜찮은데 집사람이 설사하기 때문에 좀 잘 삶죠. 덜 삶으면 싸각싸각하기는 식감은 좋은데, 이렇게 예, 어느 정도 밑부분이 익었, 익었기 때문에 이제 딱 잠궈서 휘저어서 주고, 뭐냐, 한번 거품이 팍 나면은 이제 위에는 다 데쳐지는 거죠. 참 자연이 우리에게 참 이렇게 좋은 걸 많이 줍니다. 장아찌도 담고 이렇게 부침개도 해 먹고 그러는데, 사실 식감은 숙회가 이렇게 데쳐서 먹는 게 식감은 최고이죠.
이제 팔팔 끓었죠. 그러면 이제 얼른 차가운 물에 물을 틀어놓고 차가운 물에 바로 잠, 잠, 잠궈줘야 누렇지가 않고 색깔이 파릇파릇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식감도 좋죠. 네. 뜰채로 뜨면 좋은데, 한꺼번에 뜨면 좋은데 뜰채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나무젓가락으로 하다 보니까 막 부셔지네요. 이렇게 차가운 물에 담궈줘야만이 색깔이 푸른빛을 그대로 띠고 있고, 그래서 식감도 좋습니다. 뭐 청정지역에서 채취를 하기 때문에 적당히 미세먼지나 이런 거 황사만 좀 씻어주면 된다. 그래서 채반에 건지면 되겠어요. 채반에 건져서 또 물이, 물기가 또 줄줄이 흘리면은 뭐 먹기도 불편하고 그러니까 물을 빼줘야 되겠어요. 여러 십자를 쪼개서 해서 잘 익었습니다. 네, 이렇게 채반에 건져서 이제 집사람 오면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철 뭐냐 나물들 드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 뭐 프로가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하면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